할렐루야. 네, 오늘도 이렇게 우리 또 아름다운 성전으로 나오셔서 예배하시고 영상으로 예배하는 우리 교인들, 우리 김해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보약을 먹읍시다. 역대기 하를 보는 날입니다. 역대기 하를 보시면 지난주에 우리 김현철 목사님께서 굉장히 전체적으로 잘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핵심만 딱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교가 굉장히 짧겠죠. 눈도 깜빡거리면 안 됩니다. <laughs> 눈 한번 깜빡하고 나면 끝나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눈도 깜빡하지 마시고 잘 뜨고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유인물을 다 나눠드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역대기 하에 개요가 있습니다. 역대기 하는요, 성전 그리고 왕권, 여기에 대해서 아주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역대기하에서 그래도 가장 집중적으로 이야기하는 주제라고 하는 것은 성전입니다. 성전. 그 역대기하는 성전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또 강조를 하고 있다, 이렇게만 보시면 역대기하를 읽을 때 굉장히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이 역대기하를 쭉 불러볼 텐데, 솔로몬의 40년 통치가 1장에서 9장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계속해서 솔로몬은 사무엘 상하에도 나왔고 열왕기 상하에도 나오지만 이 역대하에도 이 솔로몬의 40년의 통치가 1장에서 9장까지 그 정치가 쭉 나와 있습니다. 솔로몬의 초기 정치가 1장에 기록되어 있고, 솔로몬의 성전 건축이 2장부터 7장까지 굉장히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에 대한 영광, 솔로몬이 어떻게 해서 영광을 받는지는 8장에서 9장까지 기록되어 있고, 두 번째로 10장에서 36장까지는 주제가 이렇습니다. 10장은 왕국의 분열, 이 남유다, 북이스라엘, 이 남국의 분열, 그리고 유다 왕국의 20명의 왕들에 대해서 11장부터 36장까지 쭉 전체적으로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이 왕들, 20명의 왕들에 대해서 다 일일이 짚고 나가면 좋겠지만 그러면 너무나 길어지기 때문에, 양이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이 11장에서 36장 이 역대기하는 솔로몬의 정치, 솔로몬에 대해서, 그 이후에는 솔로몬 이후에 20명의 왕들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다라는 큰 틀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바벨론의 포로입니다. 이건 36장 마지막 장 15절에서 22절까지 바벨론 포로에 대해서, 그리고 36장 마지막 22절과 23절에는 고레스 칙령이라고 포로 귀환에 대한 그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유인물 세 번째 보시면 역대기 하속의 시간의 흐름이라고 도표가 있습니다.
BC 970년부터 538년 바사왕 고레스의 포로귀환 칙령이 있을 때까지 이렇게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 위아래로 북왕국과 남왕국이 나눠져 있는데요. BC 931년에 나눠진 겁니다. 지금 왕국이 북왕국과 남왕국으로 지금 나눠진 거예요. 분열이 된 겁니다. 그러나 BC 931년부터 722년 지금 북왕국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됐다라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북왕국은 거기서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밑에 남왕국은 쭉 이제 진행이 되어서 나아가고 있는 겁니다. 계속해서 역사가 이루어지지만 지금 역대하는 538년 그 고레스 포로귀환 칙령까지 딱 시작되는 그 시점까지의 기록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역대하를 정확하게 또 알기 위해서는 사실은 열왕기 상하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뭐 아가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막 그 에스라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가 다 종합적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들어와야 역대기에 대해서 잘 알 수 있지만 너무나 많은 양이기 때문에 일단은 역대하가 지금 이렇게 흘러간다, 역대하 속에서 시간은 이렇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역대기의 구조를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역대기상은 핵심 단어가 왕조입니다. 왕조. 역대상은 이 다윗에 대한 영적인 또 군사적인 업적을 보여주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영원히 이것을 이어질 다윗 왕조를 건설하는가, 여기에 중점을 두고 이렇게 역대상이 된다면, 이 역대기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핵심 단어가 성전입니다. 성전. 그래서 역대기는 제사장적 사관에 의해서 쓰여진 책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의 관점으로 보고 쓰여진 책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핵심이 성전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제사장이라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 지금으로 말하면 교역자겠죠. 예배를 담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제사를 담당하는 사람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하는 일을, 제사장의 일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영광을 올려드리고 백성들이 가지고 온 죄인 것들을 제사를 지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까, 이런 것들에만 계속해서 집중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관점에서 책을 쓰다 보니까 관점이 성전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핵심은 성전인데 이 성전이 세워지고 회복되는 것을 왜 그러면 중요하게 생각하는가라는 겁니다. 이 성전이라는 것을 사전적인 의미로 찾아보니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따르는 신자들의 공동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저희 한국 국어 사전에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공동체라는 거예요. 건물이 아니라 예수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따르는 신자들의 공동체를 성전이라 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전이 중요한 겁니다. 이 성전이 세워지고 회복되는 것이, 다시 얘기하면 무엇이 세워지고 회복되는 겁니까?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여기 앉아서 예배하고 말씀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바로 세워지고 회복되는 것이 지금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전이 굉장히, 성전을 세우고 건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대하를 읽을 때에 성전이 핵심이고 성전이 핵심 단어인데 이것이 어떻게 건물을 세우는 것으로 보시면 안 되고 이것은 내 믿음과 내 신앙을 어떻게 세워나가는가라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보시면 훨씬 더 역대기하는 재밌게 보실 수 있는 책이 되는 것입니다. 자, 넘어가시면 역대기하의 구조가 있습니다. 역대하 1장에서 9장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솔로몬의 통치입니다. 솔로몬의 정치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리고 역대하 10장에서 16장은 분열왕국의 발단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열왕기 상하에 나오는 여로보암의 반란과 북왕국 이스라엘이죠. 그리고 남왕국 유다, 이것이 분열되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대하 17장 20장은 유다 왕들의 통치를 이야기하고 역대하 21장에서 28장은 오므리 왕조와 그 시대에 같이 있었던 유다 왕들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9장에서 32장은 히스기야 왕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 역대하 33장에서 35장 중반부까지는 요시야라는 왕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35장 20절부터 36장 4절까지는 이 요시야 왕이 굉장히 선하게 정치를 잘 했는데 이 왕이 죽은 후에 다시 악한 길로 돌아서는 그 유다, 멸망을 향해서 다름질 쳐 나가는 그 모습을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대하 36장 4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2차 포로, 아까 말씀드린 그 고레스 칙령, 그 포로귀환이 오는 그 시대까지 BC 597년 그 시대까지의 기록을 해놓은 책입니다. 역대기를 읽으실 때 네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특징을 이야기했지만 그것과 다른 또 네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무엘서나 열왕기 상하보다 심판에 대한 심판성이 훨씬 강한 책이 바로 역대상하입니다. 그래서 신성, 이 신성이 인간적인 측면보다 강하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세상, 사람보다 훨씬 강하게 나타나는 것이 지금 역대기의 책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역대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똑같습니다. 선지자적 관점에서 기록한 책이다 보니까 이 제사장 관점에서 쓴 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전 건축에 대해서 굉장히 지나칠 정도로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고 또 왕의 선함과 악함의 기준이 이 레위기적 제사법 거기에 기준에서 이 성전 예배를 함양하는가 또 무시하는가 방해하는가 그 판단 기준이 되는 것을 알려준다라는 겁니다. 이게 역대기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첫 번째 이 9장 사울 왕까지 내려오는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을 규명하는 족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다윗과 솔로몬을 주로 부각을 시킵니다. 그게 왜냐하면 악한 왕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는 그런 선한 왕을 더 부각시키기 위함이고, 이 역대기는 분열 왕조 역사에서 오직 남왕국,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그 남왕국, 남유다의 정통성만 인정해서 그 남왕조의 역사만 기록하고 있는 책이 역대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구분을 잘 하셔서 보시면 돼요. 열왕기 상하를 읽다 보면 막 남왕국이 누구가 통치하던 때에 갑자기 유다로 넘어와서 이 왕이 통치하고 막 헷갈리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 역대기, 역대하는 남왕국, 남유다만 기록되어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역대하를 읽으실 때는 아, 남유다 분열이 되고 나서 아, 남유다에 있는 왕들만 기록했구나 라는 것을 알고 보시면 훨씬 이해하기가 쉬우십니다. 자, 역대기의 기록 관점이 있습니다. 역대기의 기록 관점은, 역대기는 열왕기처럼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하지만 열왕기는 남북 왕조를 포함한 왕권을 중심으로 한 기록이고, 역대기는 남왕국 유다의 사역만을 중심으로 성전 중심의 역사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다. 자, 계속해서 중심으로 나오는 것은 성전 중심이라는 겁니다. 역대하를 읽으실 때는 성전 중심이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BC 586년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망하고 나서 이 70년의 포로 생활이 바사왕 고레스의 칙령에 의해서 끝납니다. 끝나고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했을 때에 이스라엘의 모든 것이 굉장히 황폐해져 있었습니다. 역대기의 저자가 누군지는 정확하게 모르지만 포로에서 돌아온 제사장 출신인 이 학사 에스라라고 하는 사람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역대기는 그 에스라라는 학사이자 제사장인 이 사람이 썼다. 그래서 이때 에스라는 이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을 찾기 위해서, 왜냐하면 70년 포로 생활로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의 정체성이 사라지고 있는데 지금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다시 복귀를 하고 있어요. 포로 귀환을 하고 있는데 이 에스라가 그때 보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체성을 찾기 위해서 뭐가 필요했냐? 역사서가 필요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역사서가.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려는 그 제사장적인 관점을 가지고 아담에서부터 시작되는 역사서를 기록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정통성이 남유다, 남왕국 그 유다로 이어지기 때문에 뭐만 기록했다고요? 남왕국의 그 역사만 포함시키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정체성을 확립하기 위해서 왕권보다는 무엇을 더 중점을 뒀다고요? 성전. 그 성전을 중심으로 하는 신앙사관에 의해서 기술한 역사서가 바로 이 역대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역대기의 강조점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성전, 그 성전과 그 관련된 예배의 순수성, 그리고 예배의 규정과 질서, 그리고 우상적 예시 등과 관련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데 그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는 겁니다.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사장이 뭐 한 사람입니까? 예배드리고 제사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들의 관점으로 쓰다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내가 영광을 드릴 수 있을까? 이것만 고민하는 사람들의 관점이다 보니까 성전, 그리고 예배 순수, 예배 규정과 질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녹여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을 건축하려는 이 다윗의 열정을 중심으로 성막을 영구히 대신할 수 있는 전을 건축할 것을 계획하고 선지자 나단에게 그 건물을 위한 완전한 준비를 갖추도록 합니다. 그 격려를 하는 거죠, 나단 선지자에게. 하지만 다윗은 아시다시피 성전을 건축하지 못합니다. 그죠? 근데 왜 건축하지 못하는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피를 너무 많이 흘렸다는 거예요. 전쟁으로 인해서 피를 너무 많이 흘렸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성전 건축의 그 특권을 누구한테 주느냐? 그의 아들이 평강의 사람, 이제는 평안하게 살아가는 그 너의 후대에게 내가 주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의 후계자, 그의 후계자로 지명된 아들 솔로몬에게 그의 모든 힘과 마음과 뜻을 다해서 온전히 하나님을 따르도록 권면을 하고 성전 건축의 특권이 부여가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다윗이 하고 싶었지만 하지 못했어요. 이유가 있었죠. 하나님께서 피를 너무 흘렸어. 전쟁을 너무 많이 했어. 그러니까 네 아들 때 평안할 때 하겠다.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믿음의 대를 어떻게 이어가고 이 믿음의 대를 어떻게 물려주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거 살아갈 때에, 이 현대를 살아갈 때에 이 믿음의 대를 어떻게 물려주는가 이어가는가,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 줄을 이 역대하를 통해서, 역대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버지 때 못한 일, 아버지 때 받지 못한 축복들이 있다면 그것이 믿음의 대가 이어져 내려갈 때에는 바로 그것이 내 후손, 내 자녀에게, 내 자녀가 안 되면 그 손자에게, 증손자에게, 그 밑으로 밑으로 하나님께서 그 대만 잘 이어지면 계속해서 물려주겠다라는 그 축복을 더 주겠다라는 것을 지금 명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다윗이 많은 것을 받았지만 그 솔로몬 어떻습니까? 그 전과 그 이후에도 이 솔로몬 같은 왕은 없었어요. 그 부와 명예를 가지고 누렸던 왕은 없었습니다. 그만큼 다윗이 이뤄놨던 많은 것들을 다윗이 다 받지 못했지만 그게 누구한테 가는 겁니까? 믿음의 대를 잘 이어나간 내 자녀에게 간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역대기가 그냥 역사로 읽어서 그렇지 사실은 이것을 하나님의 중점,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다 보면 이 안에 얼마나 큰 축복의 메시지가 담겨 있는지를 우리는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을 잘 세운다, 성전을 잘 건축한다, 성전을 잘 회복한다 라는 이런 것은 바로 내 믿음, 내 자녀의 믿음, 우리의 이 신앙, 가족, 우리 대가 이어져가는 이 믿음과 이 신앙을 어떻게 하면 잘 이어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것을 잘 회복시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의 이 믿음을 잘 견고하게 세워나갈 수 있을까? 여기에 우리는 초점을 맞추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역대기의 현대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이 역대기를 읽을 때 현대에는 성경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영감에 의해서 쓰여졌다는 사실에 대한 의구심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역대기의 의미에 중요성을 두지 않는 경향이 굉장히 많아요. 현실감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실감이 있는 사무엘이나 열왕기 상하를 더 많이 읽는 거죠. 이 지금 누구를 이야기하는 겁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역대기를 읽을 때 굉장히 힘들어한다는 거죠. 그리고 현대에는 이 제사장적 이런 영성보다는 선지자적 영성을 더 선호하는 겁니다. 이게 무엇을 얘기하냐면 선지자적 영성이라는 것은요, 윤리 도덕 같은 현실적인 것을 강조합니다. 선지자는요, 현실적인 것. 그러니까 우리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현실적인 것을 우리는 잘 받아들이니까 역대기는 굉장히 멀게 느껴지는 겁니다. 근데 반면에 제사장적 영성, 이 제사라는 건 예배잖아요. 이 예배와 의식적인 것을 더 강조합니다. 제사장적인 것은. 그러니까 선지자적 영성은 수평적인 관계와 인간 상호관계에 중점을 더 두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 제사장적인 영성은 수직적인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더 많은 중점을 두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은 초자연적인 것들조차도 자연적 도덕성으로 이렇게 이해하려고 시도를 하거든요. 그래서 세상 모든 종교가 무엇을 얘기합니까? 윤리, 도덕, 선행을 이야기합니다. 그런 것들을 하면 좋은 곳으로 간다고 얘기하죠. 천국을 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것들, 그러니까 그런 것들만 보면 우리는 모든 종교가 기독교 교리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신과의 관계, 이 선지자 제사장적인 관계에서 본다면 수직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완전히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대인은 성전을 짓는 것보다 무엇을 더 좋아하냐? 지금 내가 살아야 되는 나의 집, 지금 내가 살아야 되는 그 집을 짓는 걸 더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역대기가 어렵게 느껴지고 멀게 느껴지는 겁니다. 그리고 현대인이 역대기를 싫어하는 또 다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족보입니다. 족보. 전혀 우리 살아가는데 상관없는 족보. 그 족보가 계속 나오다 보니까 이 지루한 거예요.
자, 근데 이 족보의 중요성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역대기의 족보는 이 남유다, 이 유다 백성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계열에서, 이 유다 계열에서 누가 나옵니까? 메시아가 나오죠. 그래서 족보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왜 상관없는 족보를 우리에게 이렇게 써놨느냐? 바로 그 족보가 누구와 우리의 예수님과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족보의 끝에 보면 뭐가 되냐? 마태복음의 족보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 족보의 끝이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구약의 족보는 어디서 완성이 되느냐? 신약에 와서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잘 기억하고 읽으시면 역대기가 그렇게 멀게 느껴지지 않으실 겁니다. 그리고 현대인 역대기에 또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또 다른 이유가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니까 역대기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회복해 나가는 그 과정을 기록하는 것이라는 관점에서 읽지 않고 뭡니까? 단순히 이것은 그냥 이스라엘의 역사다, 이렇게 읽다 보니까 역대기가 재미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의 나라, 우리나라 아니고 다른 나라의 역사는 전혀 별로 관심이 없잖아요. 사실 우리나라 역사 잘 모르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 역대기의 이스라엘 역사를 바라봐야 되는데 그냥 이것은 이스라엘 역사다라고 바라보니까 이것이 우리가 봤을 때 굉장히 어렵고 멀게 느껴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앞으로 역대하를, 역대기 상하를 읽을 때는 어떻게 해요? 성전, 왕권과 성전에 대해서 중점을 두고, 아, 하나님과 나와의 수직적인 관계에서 이 말씀을 받아들여야 되는구나 라고 읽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시고 재미있는 말씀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이 성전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할 텐데요. 이 역대기는 성전과 관련되어서 이 이스라엘의 신앙 역사를 기록한 책입니다. 이스라엘의 신앙 역사를 기록한 책입니다. 역대기 저자에게는 다윗 왕조와 이 성전 간의 관련성이 굉장히 뚜렷하기 때문에 그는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백성들에게 그들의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 뭡니까? 바로 이 나라를 회복하는 단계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전이 그냥 건물을 짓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성전을 지어야만 우리나라가 회복되고 살아날 수 있다. 내 신앙이 살아나야 내 가정이 회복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원래 성전을 건축하도록 준비한 것에 대해서 상당한 부분을 할애하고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디테일하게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잖아요. 오만 것들을 다 가져와서 좋은 것들을 다 채워서 준비를 쫙 잘해 놓는 겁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준비를 해야 되는가, 이것을 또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말씀들이 이런 그냥 성전을 건축하는데 뭐 자재를 가져오고 금을 받고 나무를 가져오고 이것을 그냥 하나의 무슨 건물을 짓기 위한 하나의 제목 이런 것들로 바라본다면 사실 이건 그냥 하나의 책밖에 안 되는 거고요. 그 물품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가, 그 나사 하나하나 하나하나가 없으면 무너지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이 그렇게 세워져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하나하나 준비가 되지 않고 나사 하나하나가 잘 준비되어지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요? 무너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많은 부분을 준비하는 것에 할애한 것이 바로 이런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믿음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나뿐만이 아니라 우리 가정과 나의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부족함이 없도록 잘 준비하고 쌓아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다윗은요, 그 나라의 지도자는 군사적 승리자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전에서 참되고 견고한 그런 예배를 집례하는 자로 여겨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전의 예배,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노래하는 사람들, 예배와 관련된 모든 것들이 강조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대기는 제사장 관점에서 쓴 역사서입니다. 그래서 역대기는 왕권을 중심으로 한 서술이 아니고 무엇을요? 성전을 중심으로 한 서술의 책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에 대해서 그것이 모든 것의 중심이고 핵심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역대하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보는데 1장에서 9장까지는 솔로몬의 생애, 그것을 부각시켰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10장에서 36장까지는 그 남국 유대의 그 역사만 역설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성전을 기반으로 해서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그 성전을 제대로 세워나가는가. 그래서 사무엘서와 열왕기는 선지자 관점에서 쓴 거지만 구약의 영성은 제사장적 이 영성과 선지자적 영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역대기는 읽으실 때에 성전 중심으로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에서 내가 어떻게 세워지고 내가 어떻게 회복되어지는가, 여기에 중점을 맞추시고 읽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대하는 이 성전을 건축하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올바르게 세워가는 그 관점에서 읽어나갈 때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그 영성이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믿음이 견고하게 세워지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